LA 다저스의 김혜성 선수가 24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타디움에서 열린 2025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경기에 7번 타자 겸 2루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환상적인 적시타로 팬들을 열광시켰던 김혜성 선수. 오늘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높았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2타수 무안타로 침묵하며 타석에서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수비력은 여전히 빛을 발하며 빅리그 로스터에 남을 이유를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경기는 2회 말 1사주자 없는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의 첫 타석이 시작되었습니다. 상대 선발 투수 크리스 페덱의 투구는 정말 까다로웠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페덱의 체인지업에 두 번 연속 방망이가 헛돌며 결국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특히 4구째 가운데로 몰린 실투를 놓친 것은 더욱 아쉬운 장면이었습니다. 5구째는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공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죠. 마치 페덱 투수가 김혜성 선수의 약점을 정확히 간파하고 있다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5회 말 김혜성 선수의 두 번째 타석에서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페덱 투수는 집요하게 바깥쪽 코스를 공략했습니다. 3구를 제외한 모든 공이 바깥쪽을 향했죠. 이 과정에서 2구째에 살짝 빠진 패스트볼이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으면서 김혜성 선수에게는 더욱 불리한 상황이 전개되었습니다. 결국 시속 96.3마일, 약 155km 위 바깥쪽 패스트볼에 파울팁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두 번의 삼진 모두 김혜성 선수의 약점을 파고드는 투구에 당한 결과였습니다. 이날 김혜성 선수는 페덱 투수를 상대로 전혀 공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7회 말 다저스 벤치는 곧바로 대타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1-4-1, 2루의 중요한 상황에서 좌완 투수 데니 쿨롬을 상대하기 위해 우타자 미겔 로하스가 투입되며 김혜성 선수의 경기는 아쉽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플래툰 시스템의 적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좌투수가 올라오자 우타자를 투입하는 전략이죠. 이날 경기를 포함해 김혜성 선수의 올 시즌 타격 성적은 타율 0.313, 2홈런, 15타점, 12도루, OPS 0.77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맥스 먼시와 키케 에르난데스의 부상으로 출전 기회가 늘어난 것은 사실이지만 최근 들어 그의 타격 페이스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점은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특히 최근 5경기에서 14타수 1안타로 극심한 타격 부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득점권 찬스에서의 아쉬움은 팬들의 탄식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월간 타율 또한 0.192 47타수 9안타로 2할대가 무너지며 시즌 초반의 맹타는 온데간데 없는 상황입니다.
시즌 초반 좋은 성적을 기록할 때는 지나치게 플래툰 시스템을 적용받는다는 비판적인 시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상황은 오히려 플래툰 시스템의 정당성을 입증하는 모양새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김혜성 선수는 전반기부터 확실한 타격 약점을 노출했습니다. 몸쪽 낮게 떨어지는 변화구에 배트가 자주 헛나가거나 바깥쪽 높은 패스트볼에 제대로 된 타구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그의 약점은 여지없이 파고들어졌고 결국 두 개의 삼진을 기록하며 빅리그의 철저한 분석을 피할 수 없다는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메이저리그 투수들과 코치진은 상대 타자의 약점을 끈질기게 파고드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김혜성 선수 역시 이러한 분석의 대상이 되었고 이를 극복하는 것이 그의 남은 시즌 과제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타격에서의 아쉬움에도 불구하고 김혜성 선수의 수비력은 여전히 훌륭했습니다. 그의 수비는 다저스 로스터에 남을 충분한 이유를 증명했습니다. 특히 시속 100마일이 넘는 빠른 땅볼 타구 두 개를 침착하게 처리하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습니다. 4회 초 코디 클레멘스의 안타성 타구를 깔끔한 백핸드 캐치로 걷어내는 장면은 이날 경기의 백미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수비 요정을 보는 듯한 환상적인 플레이였죠. 팬들은 김혜성 선수의 타격 부진에 아쉬워하면서도 그의 빛나는 수비력에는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김혜성 선수의 수비는 이미 시즌 초부터 많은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넓은 수비 범위와 안정적인 송구 능력은 그를 메이저리그 정상급 2루수로 평가받게 하는 요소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그의 수비는 팀의 실점을 막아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타격은 기복이 있을 수 있지만 수비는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혜성 선수는 바로 그 꾸준함을 보여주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는 엎치락뒤치락하는 승부 끝에 LA 다저스가 4대3으로 미네소타 트윈스를 꺾고 위닝 시리즈를 장식했습니다. 미네소타와의 3연전을 2승 1패로 마무리하며 다저스는 다시 한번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경기의 시작은 다저스에게 좋았습니다. 1회부터 오타니 쇼헤이 선수의 초대형 솔로 홈런 시즌 37호 이 터지며 선취점을 뽑았습니다. 오타니 선수는 이 홈런으로 다저스 구단 역사상 최다 타이인 5경기 연속 홈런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하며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그의 홈런 행진은 정말 경이롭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3회 초 로이스 루이스 선수에게 솔로 홈런 시즌 6호를 맞으며 곧바로 동점을 허용했습니다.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고 팽팽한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다저스는 7회 말 토미 에드먼 선수가 만루 상황에서 1타점 적시타를 때려내며 2대1로 다시 앞서갔습니다.
하지만 추가점을 뽑아내지 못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8회 초 다저스 마운드가 흔들리며 2점을 내줘 역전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스코어는 2대3, 다저스는 패색이 짙어졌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9회 말, 다저스는 투아웃까지 몰리며 패배 직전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무키 베츠 선수가 내야 안타로 출루하며 분위기는 순식간에 반전되기 시작했습니다. 미네소타 벤치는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오타니 쇼헤이 선수를 자동 고의 사구로 내보내며 만루 작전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이 작전이 오히려 독이 되고 말았습니다. 흔들린 투수 그리핀 잭스가 에스테우리 루이스 선수에게까지 볼넷을 허용하며 만루가 되었고 다저스는 절호의 역전 찬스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타석에는 프레디 프리먼 선수가 들어섰습니다. 그의 타구가 좌익수 앞으로 날아갔습니다. 미네소타의 좌익수 해리슨 베이더 선수가 다이빙 캐치를 시도했지만 공은 아쉽게도 글러브를 맞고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극적인 순간 두 명의 주자가 홈을 밟으며 다저스는 4대3 믿을 수 없는 끝내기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다저스 팬들은 열광했고 미네소타 팬들은 아쉬움의 탄식을 내뱉었습니다. 야구의 드라마틱한 면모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이 승리는 다저스 선수들의 끈기와 집중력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특히 9회 말 투아웃 이후 터져나온 베츠의 안타, 오타니에 대한 고의사구, 그리고 이어진 루이스의 볼넷, 마지막으로 프리먼의 끝내기 안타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시나리오처럼 흘러갔습니다. 오늘 경기는 김혜성 선수에게는 타격에서의 아쉬움과 수비에서의 빛나는 활약이 공존했던 경기였습니다. 타격 부진은 분명 개선해야 할 과제이지만 그의 수비력은 빅리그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메이저리그의 분석은 매우 정교하며 타자의 약점을 끈질기게 파고듭니다. 김혜성 선수 역시 이러한 분석을 피할 수 없으며 이를 극복하기 위한 자신만의 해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의 노력이 분명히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한편 LA 다저스는 9회 말 2-4 이후 펼쳐진 극적인 대역전승을 통해 진정한 강팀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집중력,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터져주는 빅히터들의 활약은 다저스가 왜 월드시리즈 우승 후보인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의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